네, 안녕하세요. 지금 야옹님께서 열심히 제 강의를 봐주셔서 저도 힘이 나서 열심히 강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제 아파트 거래 금액에 대한 평균을 계산을 해봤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구억 육천만 원이다 이렇게 결과를 보여줬어요. 하지만 저희가 이제 아파트별로 거래 금액을 비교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경희궁 파크팰리스가 구억 육천인데 경희궁의, 경희, 경희궁의 아침 이 단지는 십삼억이다. 맞죠? 천, 만원, 억, 십억, 그죠? 십삼억이다 라고 했을 때 두 개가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이제 정도의 차이를 보기 위해서 아니면 추세를 보기 위해서는 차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차트를 그려볼까 해요. 차트를 그리기 전에 저희가 여기서 apply를 통해서 거래 금액이라는 것을 int로 바꿔주는 것까지 했었어요. 그래서 dtypes를 쳐보면은 거래 금액을 int로 바꿔줬습니다. 또 한 가지 댓글에 달렸던 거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수행을 하니까 이 replace에서 에러가 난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이게 지금 이 x라는 게 지금 현재는 int이기 때문에 int의 replace는 함수가 없습니다. 자, 설명을 드리면은 오이의 replace는 동작이 하지만, 동작을 하지만 이만 오천의 replace는 동작을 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마, 아마도, 아마도 이런 에러가 났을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맞겠네요. 아마도 이렇게 int는 이 replace라는 attribute 갖고 있지 않습니다 라는 에러가 나요. 그래서 디에프라는 것을 어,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희가 이제 데이터를 읽을 때 read 씨에스브이를 통해서 읽었죠. 그래서 어, 데이터를 쓸 때는 to 씨에스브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여기서 데이터 저장하는 이유는 거래 금액을 기존 전과 같이 불러 일으키면은, 불러오면은 거래 금액이 또 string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전처리를 한번 했기 때문에 이 데이터 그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디에프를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샘플이라고 저장을 하고 여기서 인덱스는 false로 할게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불필요한 인덱스가 함께 넘어오기 때문이에요. 이, 이 인덱스는 사실 저희가 필요가 없죠. 요거 요거 영, 일, 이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샘플이 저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기존에는 여기 콤마가 있었는데 저희가 전처리를 했기 때문에 이 샘플을 그대로 불러와서 차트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차트 그리기입니다. 그래서 디에프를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피디로 하고 데이터를 가져올 때 read 씨에스브이라는 걸 이용했죠. 그래서 샘플을 가지고 오면은 이처럼 데이터 가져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데이터를 불러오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타입을 확인해야 된댔죠. 거래 금액이 그대로 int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그릴 건데요. 차트는 어 이제 파이썬에서 matplotlib이라는 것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아, 여기 한글로 아주 설명이 잘 되어 있네요. 파이썬에서 MATLAB과 유사한 그래프 표시를 가능케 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이 matplotlib을 이용해서 차트를 그릴 거예요. 그래서 차트의 종류는 example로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차트는 사실 사용 용도에 따라 다르게만 하면 되고 그리는 거는 이제 종류만 넘겨주면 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갤러리를 보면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굉장히 다양한 차트를 제공하고 있죠. 네, 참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matplotlib을 이용해서 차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mport를 할 건데 이렇게 입력을 하면 돼요. 이 matplotlib이라는 게 사실 저희가 처음에 설치했던 아나콘다의 패키지에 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일단은 어, 디에프라는 거를 한번 그려볼게요. 데이터 프레임에도, 그러니까 pandas에도 matplotlib이 들어있어서 간단하게 plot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그릴 수가 있어요. 근데 더 복잡하고 다양한 차트를 그리, 그리기 위해서는 matplotlib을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기존과 동일하게 어, 아파트명, 아파트 거래 금액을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대괄호 두 개를 쓰면은 여러 개의 column을 가지고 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거래 금액과 아파트를 가지고 오고 아파트명으로 해서 평균을 계산했어요. 그래서 이 값을 에이피티디에프라고 넣겠습니다. 그러면 아파트와 거래 금액이라는 column을 가지고 온 거에서 아파트로 group by를 하고 그 group by 한 이후에 각각의 column에 대해서 평균을 계산해 주세요 인데 지금 저희가 column을 거래 금액만 가지고 왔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 금액에 대한 평균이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피티디에프라는 거는 지금 데이터 브레, 데이터 프레임이에요. 그렇죠? 데이터 프레임인데 데이터 프레임에서도 바로 차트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차트가 그려지죠. 근데 또 이게 한글을 지원을 하지가 않아요, matplotlib이. 그래서 아, 한글을 지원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한글을 설치를 하고 한글을 경로를 지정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에러가 warning이 떴는데 한글을 포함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써줘야 돼요. 이거는 제가 밑에 설명을 이 코드를 넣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폰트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네이버에서 다운을 받아서 쓰고요. 그래서 다운을 받으면은 티티에프라는 파일이 있을 거예요. 그거 font name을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이거는 한 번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는 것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어, 한 번에 그래도 썼습니다. 자, 그럼 warning이 안 뜨고 다음과 같은 plot이 나올 거예요. 근데 만약에 차트를 plot을 했는데 나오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 명령을 꼭 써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 셀에서 차트를 결과로 내보내 줍니다. 이게 잘 보면은 어, 여기 미- 아, X축과 Y축이 있는데요. 지금 Y축은 거래 금액으로 되었고 X축은 아파트 시, 아파트 이름이죠. 근데 잘 보면 아파트 이름이 겹쳐 있어요. 이럴 때는 이게 figure size인데 이 그림의 사이즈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는 엑스축이고요. 이거는 와이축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은 이게 차트가 크게 보여요. 이렇게 잘 보면은 경희궁 파크팰리스는 얼마고 이렇게 값이 나오는 게 보이죠? 그리고 사실 이 추세를 볼 때는 연결된 라인 그래프가 맞는데 사실 이 라인이라는 게 여기선 의미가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차트를 바꾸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써주면 돼요. 이 kind의 디폴트는 라인이에요. 라인. 디폴트는 라인. 그래서 이 아파트와 아파트 간의 관계는 필요가 없잖아요. 저희가 이 아파트가 얼마의 값인지, 이, 이 아파트가 얼마의 값인지 각각 독립적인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 바 차트가 더 맞을 것 같아요. 기존에는 다음과 같이 텍스트로 값을 비교를 했지만 차트를 그림으로써 어느 정도 전체적인 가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이 삼전 솔하임 이 차에 비해서 경희궁, 경희궁 이 단지는 가격이 정말 몇 배 정도는 되네요. 근데 또 여기서의 오류는 이게 지금 몇 평인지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평당 거래액을 보통 얘기를 함께 하죠. 그래서 한번 평당 거래액을 계산을 해보고 차트로 한번 그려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차트는 여기까지고요. 차트는 이 kind를 바꿔보거나 이 추가적으로 이 plot을 한 번 더 꾸며보는 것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양한 차트와 다양한 전처리를 해봐서 다양한 결과물을 한번 얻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 이게 강의가 뭐 문법이나 뭐 차, 문법에 관련된 내용을 오래 하다 보면은 사실 앞에 걸 다 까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후에는 어, 각각의 주제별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해요. 예를 들면은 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평당 거래액이 비싼 아파트를 찾아보자. 약간 이렇게 주제를 잡고 그 주제를 풀어가는데 어떤 코드를 작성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챕터 이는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챕터 이에 계속 추가적으로 문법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는 차트, 챕터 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다 하셨으면은 댓글에 완료라고 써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 꼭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